이러니까 면접은 까보기 전에 모른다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커리얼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면까몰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면까몰, 면접은 까보기 전엔 모른다. 이 원인을 심리학적인 이유와 경영적인 이유로 설명을 드릴게요. 심리학적으로는 이거예요. 편견, 영어로 prejudice. 우리는 누구나 편견이 있어요. 특히나 사람에 대해서. 진짜 단 한 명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뇌가 그렇게 진화했기 때문이래요. 일단 원시시대에 우리 조상님들은 낯선 이를 만나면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야 했습니다. 저 사람이 적대적인지, 배가 고픈지, 무기를 가졌는지, 이거를 순간적으로 판단을 잘못했던 조상님들은 후손을 남기지 못했죠. 그리고 뇌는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쪽으로 진화를 했죠. 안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에너지를 먹는 기관이다 보니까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쪽으로 계속 뭔가를 발전시킵니다. 방법은 루틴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우리도 맨날 느끼는 거예요. 세수할 때, 이 닦을 때, 샤워할 때 아무 생각이 없이 자동적으로 움직이죠. 비슷한 원리로 사람에 대한 판단도 거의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러니까 편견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면접관이 피부가 하얀 사람한테 매우 큰 호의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피부가 하얀 사람한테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편견이 면접에서 변수를 상당히 크게 만들어내요. 그리고 경영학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면접이라는 업무가 누구의 주 업무일 것 같으세요? 인사팀? 실무팀? 사실 어떤 사람의 주 업무도 아니에요. 인사팀 출신 유튜버들이 워낙 많고 그분들이 또 채용 관련 강의와 책들을 많이 팔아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 채용은 인사팀 주 업무가 절대 아닙니다. 진짜 수많은 인사팀 업무 중에 하나에 불과해요. 이건 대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그 어떤 대기업도 채용만 1년 내내 하는 전문 인원을 두지 않습니다. 1년 내내 채용만 하는 사람은 따로 외주 업체가 있죠. 헤드헌터라고 불리는 사람들. 그리고 그 헤드헌터들도 1년 내내 그것만 하려면 한 기업만 파서는 안 돼요. 여러 기업들하고 계약을 해야 돼요. 매일 채용하는 기업은 없으니까요. 정상적인 경우에. 물론 뭐 맨날 하루가 멀다 하고 채용 공고 올리는 데는 가면 안 되는 건 잘 아시죠? 그렇다면 실무팀은 어떨까요? 쉽게 예를 들어서 보험사 영업팀장이 사람을 뽑는다고 합시다. 그 영업팀장은 팀 실적이 주 업무일까요? 아니면 신입을 잘 뽑는 게 주 업무일까요? 당연히 팀 실적이죠. 여기서 예외는 1인 기업이나 극소수로 이루어진 소기업인데 이런 경우엔 대표가 직접 사람을 뽑을 거고 대표는 보통 사람 뽑는 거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매우 매우 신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아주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누구의 업무도 아니에요. 당연히 이러다 보니 면접관의 기분에 따라서 실제로 결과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러니까 면접은 까보기 전에 모른다가 되는 거예요. 개개인이 가질 수밖에 없는 편견, 누구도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하지 않는 채용, 뭐 물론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편견을 갖지 말자고 엄청 교육을 하기도 하고요. 저도 최근에 회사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그리고 면접 보기 전에 엄청 교육을 시켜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절차고 우리 회사의 경쟁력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내 바로 위에 있는 임원이 A라는 업무를 시켜가지고 그게 지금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면접관은 그게 과연 들어올까요? 그렇다면 우리의 대응책은 뭐냐? 스펙 가지고 막 객관적으로 평가해보고 이런 거 한 번만 해보고 그런 스펙들에 쫄지 말고 제일 가고 싶은 곳부터 계속 도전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